안녕하세요. 부동산 1번지TV 창녕 KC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창녕군 성산면에 나와 있습니다. 성산면 가복리의 토지 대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본대지는 창녕에서 청도로 넘어가는 국도 20번 2차선 도로에서 약 2km 안쪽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토지인데요. 현재는 나대지 상태입니다. 태양광 패널이 있는 토지입니다. 본대지 진입도로입니다. 본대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또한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되어 1층 건폐율 50% 지역입니다. 토지 지목은 대지입니다. 농지 전용비 부담이 없는 토지입니다. 해발 514m 묘봉산 산자락 마을입니다. 공기 아주 좋고 쾌적한 마을입니다. 사면으로 도로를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본대지 바로 앞에 전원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토지 형태는 비교적 반듯한 모양입니다. 본대지 면적은 496제곱미터, 평수로는 150평입니다. 전원주택 한 채 짓기에 가장 알맞은 크기의 토지 면적입니다. 본대지 매매가는 평당 30만원입니다. 매매 금액으로는 4,500만원입니다. 매매가는 조금 조정 가능합니다. 추천 매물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